칠십이 쪽 오십육 번 볼게요. 자, 얘를 인수분해해야 되는데 C만 일 차가 돼서 C에 대해서 묶을게요. 그래서 C가 일 차식인 애는 여기 밑줄 친 부분이고 C로 묶으면 이렇게 되고 나머지 애들 쓰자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여기 나머지 애들 모두 에이비 있네요. 에이비로 묶을게요. 그랬더니 똑같은 부분이 생겼네요. 자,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이 똑같은 부분이죠. 얘 먼저 쓸게요. 여기는 마이너스가 돼서 마이너스 C. 자, 근데 지금 A 플러스 B가 이항을 시켜가지고 A 플러스 B가 이잖아요. 그래서 A 플러스 B 자리에 여기 이를 넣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더하기 일에서 삼이잖아요. 그러면 삼 곱하기 에이비 마이너스 C랑 똑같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정답이 요게 되겠네요.